지구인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재미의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통 이제 인생이 좀 재미있으면 좋잖아요. 자, 첫 번째는요. 의미가 있는 일이어야 재밌어요. 저는 이제 치과 일이 되게 재미있습니다. 왜냐하면 치과 일은 인체의 균형을 맞추는 되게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리고 의미 있는 일이죠. 그래서 전 되게 재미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또 직업 비하 또 논란되면 안 되는데, 그 고속도로 같은 데서 뭐 차에게 이게 매표 받는 사람 있잖아요. 통행권 받는 사람. 이런 분들은 재미를 좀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왜? 이거 내가 왜 해야 되지? 요즘 다 기계가 있고 하이패스 하면 되는데, 그런 기분이 드는 순간 내가 어떤 소모품이 된 것 같은, 불필요한 일을, 큰 의미가 없는 일을 어쩔 수 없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럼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재미가 있으려면 되게 의미가 있어야 돼요. 의미가 있어야 되고, 뭐 게임을 하는 것도 재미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내가 어떤 레벨을 이렇게 올라가거나 뭐 승수를 쌓아가는 거나 이런 것도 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도 되게 재미있는 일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축적이 돼야 돼. 축적. 그러니까 뭐가 <clears throat> 실력이 이렇게 쌓여야 돼요. 그래야 일이 재미있거든요. 내가 그 6개월 전이랑 1년 전이랑 지금 실력이 똑같고 뭐가 축적되고 발전하는 게 없으면 재미를 못 느껴요. 그 일에 대해서. 그래서 재미를 느껴야 되고요. 뭐 고속도로 통행권 <laughs> 자꾸 이야기하는데 1년 전에 일할 때랑 지금 일할 때랑 일하는 속도가 조금 빨라지긴 했겠지만 1년 전이나 2년 전이나 3년 전이나 크게 이제 실력이 향상이 없죠. 이제 재미를 못 느껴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요. 뭐가 중요하냐면 그거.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일이 풀려야 재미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뭐 게임으로 예를 들면 내가 이러이러한 게임 어떤 기술이나 이런 걸 배웠는데 이걸 배운 대로 했더니 잘 안 되다가 실력이 이제 점점 축적이 되면서 이렇게 이렇게 딱 했더니 딱 되는 거예요, 생각대로. 그럼 되게 재밌어요. 네, 그렇죠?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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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될 거야 했는데 잘 안 되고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했더니 내가 생각한 대로 이게 딱딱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뭐 사업이 성공을 했든 뭐 돈을 벌든 뭐 직장에서 인정을 받든, 그럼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세 가지 있잖아요. 첫 번째, 의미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뭔가 축적이 돼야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자기 생각대로 뭔가 제어가 돼야 돼요. 그러면 되게 일이 재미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치과 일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재미있어요. 이건 진심이에요. 왜냐면 첫째, 의미가 있고요. 저한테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환자한테도 의미가 있죠. 네. 인체 균형과 그 사람의 삶의 질이 달라지니까 되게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의미를 못 느끼는 치과 원장님들이 되게 많아요. 자기는 그냥 돈만 받고 이빨 떼워주는 단순한 노동자라고 생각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지? 고급 노가다라고나 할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죠. 저도 한때는 그렇게 생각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의미를 찾지 못하면 그 일에 흥미가 떨어집니다. 의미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실력이 계속 축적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치과 시크릿 책 1편, 2편 냈지만 그때 책을 낼 때보다 지금 2019년이죠. 제가 지금 2015년에 1권 내고 2016년에 2권 냈으니까. 근데 이제 3년 전에 비해서 기술력이 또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잘 안 됐는데 이게 되는 것도 있고, 이게 이제 실력이 축적된다는 걸 내가 하루하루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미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자기 생각대로 일이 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사실상 이제 제가 환자를 볼 때, 대부분의 문제는 제 생각대로 해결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지금 조금 지금 산을 넘어야 될 거, 마지막에 성인 교정, 전체 치아를 움직이는 성인 교정 같은 경우는 선을 지금 몇 명 환자를 끝내고 나면 제가 생각하는 대로 치아를 완벽하게 움직이는 기술을 익힐 것 같아요. 한 3년 안에는 될 것 같은데, 요게 되고 나면 저는 치과 일이 훨씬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도 전국에서 여기저기 오시긴 하는데 100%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문제를 많이 해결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재미가 있죠, 저는. 네. 이만 마칠게요.